아멘. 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칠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칠 절에서 사십 절 말씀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예, 십칠 절에서 사십 절까지 찾으셨어요? 네, 같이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이르니 형제들이 우리를 기꺼이 영접하거늘 그 이튿날 바울이 우리와 함께 야고보에게 들어가니 장로들도 다 있더라. 바울이 문안하고 하나님이 자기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방 가운데서 하신 일을 낱낱이 말하니 그들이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바울더러 이르되 형제여 그대도 보는 바에 유대인 중에 믿는 자 수만 명이 있으니 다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라. 내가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을 가르치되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 한다 함을 그들이 들었도다. 그러면 어찌할꼬 그들이 필연 그대가 온 것을 들으리니 우리가 말하는 이대로 하라. 서원한 네 사람이 우리에게 있으니 그들을 데리고 함께 결례를 행하고 그들을 위하여 비용을 내어 머리를 깎게 하라. 그러면 모든 사람이 그대에게 대하여 들은 것이 사실이 아니고 그대도 율법을 지켜 행하는 줄로 알 것이라. 주를 믿는 이방인에게는 우리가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에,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피할 것을 결의하고 편지하였느니라 하니, 바울이 이 사람들을 데리고 이튿날 그들과 함께 결례를 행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각 사람을 위하여 제사를 드릴 때까지 결례의 기간이 만기된 것을 신고하니라. 그 이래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는 그들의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러라. 온 백성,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리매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을 치기를 그치는지라. 이에 천부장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잡아 두 쇠사슬로 결박하라 명하고 그가 누구이며 누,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느냐 물으니 무리 가운데서 어떤 이는 이런 말로 어떤 이는 저런 말로 소리치거늘 천부장이 소동으로 말미암아 진상을 알 수 없어 그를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니라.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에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 하자고 외치며 따라감이로라. 바울이 데리고 영내로 들어가려 할 때 그때 바울이 천부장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이르되 네가 헬라 말을 아느냐? 그러면 내가 이전에 소요를 일으켜 자격 사천 명을 거느리고 광야로 가던 애굽인이 아니냐? 바울이 이르되 나는 유대인이라 소읍이 아닌 길기리아 다소시의 시민이니 청컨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락하라 하니 천부장이 허락하거늘 바울이 층대 위에 서서 백성에게 손짓하여 매우 조용히 한 후에 히브리 말로 말하니라. 아멘. 어, 바울이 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돌아왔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 예루살렘에 돌아왔을 때 일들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근데 예루살렘에 돌아오는 길에 많은 사람들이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는 것을 말, 말렸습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많은 고난을 당할 것이다. 이것을 성경을 통해 미리 알았기 때문이죠. 이는 바울도 알았습니다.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들을 만났을 때 바울이 다음과 같이 얘기를 하죠. 보라, 나는 이제 어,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삼 차 여행, 삼 차 전도여행을 하는 동안 성령은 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에 돌아가도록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리고 그곳에서 많은 환난과 또 결박이 있을 것이라고 말해줬습니다. 어, 성령에 직접 이렇게 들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제자들도 또 선지자들도 이를 알고 바울을 말렸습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에 돌아가는 길에 두로에 이르렀을 때였습니다. 두로에서 예수의 제자들을 찾아 그들과 일주일을 함께 거하였는데 그 제자들도 바울에게 예루살렘에 가지 말라고 말렸죠. 예. 성령을 통해서 바울이 예루살렘에 받을 환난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가이사랴의 이 전도자의 전도자 빌립의 집에 이르렀을 때도 아가보라는 한 선지자가 바울을 찾아왔습니다. 예. 그가 말하기를 성령이 그에게 예루살렘에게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바울을 결박하고 이방인의 손에 넘겨줄 것이다, 이렇게 말했다고 이제 전하죠. 그 말을 듣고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예, 바울과 같이 전도 여행을 했던 그 사람들도 울면서 바울을 말렸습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우리가 결박과 환난이 있는 그곳으로 가고 싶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에 돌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기에 바울은 그 뜻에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 또 다른 이방인을 전도하기 위해서, 구원하기 위해서 그런 복음을 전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계셨죠. 그 계획을 이뤄가기 위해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인도하셨습니다.
바울은 하나님 계획이 무엇인지 그 당시에는 자세히 구체적으로 알지 못했지만 그 뜻에 순종하였습니다. 자신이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성령을 통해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리고 비록 성령이 예루살렘에서 고난과 핍박을 받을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바울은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하여 하나님의 그 뜻에 순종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장로들에게 다음과 같이 얘기를 하죠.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입니다. 예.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 말씀처럼 바울은 비록 핍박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그 은혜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자신의 생명조차 아끼지 않고 자신의 사명의 그 길을 가고자 했습니다. 가이사랴 빌립의 집에서도 모든 사람이 울며 말릴 때 바울은 자신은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해 결박당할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다고 이렇게 말을 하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정말 성령의 그 말씀 그대로 어, 예루살렘에 이른 바울에게 환난과 또 결박의 위협, 죽음의 위협이 닥치게 됩니다. 그런 죽음의 상황 가운데서도 바울은 정말 자신의 각오대로 끝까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를 멈추질 않습니다. 바울이 어떤 위험에 처하게 되고 또 어떤 상황 속에서 복음을 전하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자세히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육 절은 바울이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유대인의 결례를 행하는 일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에 돌아, 도착했을 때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의 집에 찾아가죠. 어, 야고보는 이 예루살렘 교회의 어, 대, 대표적인 지도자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곳에는 어, 야고보를 비롯해서 장로들이 함께 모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삼 차 전도여행 중에 일어난 어, 하나님의 그 역사, 이방인들에게 하신 하나님의 그 복음 사역들에 대해서 자세히 들려주죠. 어, 그들은 그 바울의 이야기를 두고 하나님을 높입니다. 영광을 돌리고 이어서 바울에게 유대인의 결례를 좀 하면 좋겠다 이렇게 권유를 합니다. 이십사 절을 보면은 결례를 행하고 머리를 깎게 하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유대인의 결례는 전에도 한 말씀드렸지만 나실인의 서원으로 보여집니다. 나실인의 서원은 서원 기간이 끝났을 때 머리를 이제 빡빡 깎는 그런 어, 빡빡 깎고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저번 이 차 겐그리아에서 서원한 것이 있어서 머리를 깎았는데 어, 여기서도 유대인의 결례, 나실인의 서원을 하도록 이렇게 권면을 하죠. 왜 야고보와 그 장로들은 바울에게 유대인의 결례를 행하도록 권유하였습니까?
앞에 나오는 이십에서 이십일 절을 보면 바울에 대한 안 좋은 소문이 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 유대인 형제들에게 어, 정말 유대인 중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수만 명이 되는데 어, 그들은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모세 율법을 열심으로 순종하고 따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바울이 이방 지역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모세 율법을 지킬 필요가 없다. 어, 그리고 뭐 할례를 행하지 않아도 되고 관습을 지키죠, 지키지 않아도 된다. 그렇게 말하며 모세를 배반하였다는 그런 소문을 들었습니다. 모세 율법을 배반하는 것은 하나님을 배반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과 같은 일이면 죽임에 해당하는 일이 되는 거죠. 야고보와 장로들은 이 유대인 형제들이 바울을 위협할까 죽일까 걱정이 되어서 바울에게 유대인의 결례를 행하도록 권유한 것입니다. 즉 나실인의 서원을 유대 사람들 앞에서 행해서 바울이 모세 율법을 지키고 따르는 자임을 보여주고자 한 것입니다. 바울은 이들의 권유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나실인의 다른 그 네 명의 서원자와 함께 예루살렘에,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서 이제 결례를 행하죠. 그리고 칠 일간의 나실인 서원을 마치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모든 것이 좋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유대인의 결례를 마치는 날에 일어났습니다. 이십칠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인데요. 보면 아시아 지역에서 온 유대인들이 바울의 성전에 있는 것을 보고 유대인들을 선동해서 그를 죽이려고 합니다. 이십구 절 보면 얼마 전에 바울이 에베소 출신의 드로비모, 이방인이죠. 그와 함께 시내에 있는 것을 보았는데 어, 이들이 바울의 성전에 있는 것을 보고 이 이방인을 데리고 하나님의 성전 안으로 데려간 것으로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격분을 해서 어, 또 바울을 이렇게 고발을 한 것이죠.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에게 바울이 유럽 각처를 돌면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과 율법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을 비방하며 가르치고 또 거룩한 성전에 이방인을 데리고 들어가서 이 성전을 더럽혔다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말을 듣고 온 예루살렘 성에 소동이 일어나죠. 예루살렘 성전에 어, 이방인의 출입은 매우 엄격하게 제한되어 있었습니다. 이방인들도 성전의 일부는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방인의 뜰이라는 곳에 어, 들어갈 수는 있었습니다. 성전 맨 바깥쪽에 있는 구간이었는데요. 근데 그 외에 다른 지역은 들어가면 안 됐죠. 어, 다른 지역에 들어갈 경우 죽임을 당하게 돼 있습니다. 성전 안에 이제 이방인의 출입을 제한하는 경고문이 어, 이방인이 알아볼 수 있도록 헬라와, 헬라와 라틴어로 적혀 있는데, 그 경고문의 내용을 보면은 그 어떤 외국인도 성전과 경내를 둘러싸는 이 경계를, 이 바리케이트를 넘어설 수 없다. 그렇게 하다가 붙잡힌 사람은 누구든지 자신에게 임할 죽음에 대해서 스스로 비난해야 될 것이다. 이 경계를 넘으면 이방인은 죽는다는 얘기죠.
어, 이는 그들을 통해 이 통치하는 로마인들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로마인도 넘어오면 동일하게 그들을 죽이겠다 이런 경고를 한 것이죠. 그만큼 이 성전은 유대인들에게는 거룩한 곳으로 여겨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바울이 이 이방인을 데리고 금지된 구역으로 데리고 들어갔다고 이제 고발을 한 것이죠. 사람들은 즉시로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어내었습니다. 그리고 집단으로 바울을 이제 때리기 시작하죠. 그냥 때리는 것이 아닙니다. 이 경고의 문구대로 바울을 쳐서 죽이려고 때린 것입니다. 성령이 증언한 대로 죽음의 환난이 바울에게 닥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죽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환난을 통해서 또 다른 복음의 전파를 위한 통로를 열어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로마 군대 천부장을 통해 바울을 구해내시죠. 삼십일 절을 보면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할 때 이 예루살렘의 소동의 소문이 로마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어갑니다. 천부장은 즉시로 군인들을 데리고 바울이 있는 곳으로 달려갔죠. 유대인들이 천부장을, 천부장을 보고 때리는 것을 그칩니다. 예수님 때도 그렇지만 이게 사형은 로마법에 따라 재판을 받고 어, 처벌될 경우에만 가능한 것이었기 때문에 함부로 또 죽일 수도 없는 일이었죠. 천부장은 집단 구타를 당하던 바울이 무슨 잘못을 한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쇠사슬로 결박하라고 명령하죠. 이것도 성령이 말씀한 그대로 결박이 된 것입니다. 천부장은 유대인들에게 이 사람이 누구냐, 무슨 잘못을 했길래 이렇게 때리는지 물어봅니다. 유대인들은 바울에 대해 이래저래 막 소리를 치면서 고발을 하지만 여러 사람들이 막 서로 소리를 지르고 소동을 치며 말해서 제대로 알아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바울을 로마 군대의 영내로 데려가도록 명령하죠. 영내로 이 바울을 데려가는 중에도 유대인들이 이제 바울을 죽여버리자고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발로 차고 뭐 때리고 뭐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로마 군인들이 바울을 들고 영내로 들어갔죠. 아마 머리 위에 이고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바울이 성난 유대인 무리들에게 얼마나 심하게 맞았겠습니까? 천부장이 오기까지 어, 유대인들은 바울을 죽이려고 정말 발로 차고 때리고 뭐 돌로 치고 또 침을 뱉고 온갖 모욕을 다 했을 것입니다. 그런 죽을 상황 가운데서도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습니다. 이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을 보면 바울은 영내로 들어가야 할 때 천부장에게 유대인에게 말할 기회를 달라고 요청합니다. 천부장은 바울이 헬라 말을 하는 것을 보고 어, 혹시 당신이 얼마 전에 자객 사천 명을 데리고 어, 광야로 가던 이집트 사람이냐 애굽 사람이냐 이렇게 물어보죠. 그래서 바울은 자신은 유대인으로 길기랴 다소 시민이라고 소개합니다. 길기랴 다소는 로마의 속주로 유명한 대도시였습니다. 그곳 시민은 출생 때부터 로마의 시민권을 소유하였습니다. 어, 천부장은 바울이 다소의 시민이라는 그 말을 듣고 유대인에게 말할 수 있도록 이렇게 허락을 해주죠. 이에 바울은 영내로 올라가는 그 층대 맨 위에 서서 유대인 무리를 조용히 시킵니다. 그리고 히브리 말로 어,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죠. 자신도 율법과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있던 사람으로 어떻게 자신이 예수님을 만나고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는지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 내용은 이어서 나오는 이십이 장의 내용이죠. 예루살렘에 오기 전에 성령이 미리 증언한 대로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핍박을 받고 환난을 당해 죽을 위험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유다인에게, 유대인에게 집단 구타를 당하면서 거의 죽을 지경까지 되었지만 바울은 자신의 다짐대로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한 일을 마치려 하매 자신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렇게 맞고도, 그렇게 죽을 상황 가운데 있어도 다시 유대인 앞에 서서 복음을 전하고자 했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할 때 우리는 바울 같은 이런 결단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고자 할 때 많은 어려움과 방해가 있기 때문이죠. 더 나아가 핍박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바울처럼 정말 죽을 각오로 말씀을 지켜내겠다, 말씀을 따라 살아가내겠다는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런 각오가 없이는 핍박과 어려움, 손해 앞에, 어려움 앞에 쉽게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핍박과 어려움뿐만 아니라 가까운 사람들이 또 회유하기도 하고 유혹하기도 하죠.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거, 이 뜻을 반대한 사람들이 바울의 대적자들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의 가장 가까운 사람들, 바울과 같이 동고동락한 그의 동료들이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는 것을 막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정말 가까운 사람들, 환상을 보고 예언하는 그런 선지자들, 제자들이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는 것을 막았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성령의 감동으로 어떤 사역을, 어떤 사명을, 어떤 일을 하도록 감동을 주었는데 교회에서 어떤 믿음이 훌륭한 분들, 뭐 저 같은 목사나 장로님, 권사님 같은 분들이 아, 그건 아닌, 하나님 뜻이 아닌 것 같아, 이렇게 설득하고 또 막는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목사님이 말씀하신데 내가 잘못 들었나? 내가 잘못하는 거 아닌가? 믿음 좋으신 뭐 장로님, 권사님들이 얘기하는데 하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다. 또한 여러분의 사랑하는 가족들이 그 일을 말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남편과 부인들, 또 사랑하는 자녀들이 말리는 상황 속에서도 정말 내가 기도하고 응답받은 성령의 감동으로 주신 그 말씀, 그 사명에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웬만한 각오 없이는, 이 죽음의 각오 없이는 그것을 지켜내기 어려운 것입니다. 제가 이 목회자의 길을 걸을 때도 수많은 반대가 있었습니다. 가장 많이 반대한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제 자신입니다. 네가 무슨 목회자가 되려고 하냐. 그리고 뭐 어떻게 먹고 살래? 뭐 그때 우리 시온이가 첫째가 뱃속에 있을 때는 곧 태어날 때인데 막 분유값, 기저귀값 어떻게 될래? 이런 말이 막 제 안에 들려오는 겁니다. 하나님 계속해서 저를 부르시는데 제 자신이 계속 그것을 반대했습니다. 성령으로 계속해서 감동을 주시는데 제 부족함, 믿음의 연약함으로 그 두려움으로 계속 머뭇머뭇 거린 거죠. 바울처럼 정말 주시는 사명에 죽을 각오로 결단하지 못한 것입니다. 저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의 많은 사람들도 반대를 했습니다. 저희 부모님과 형이 저를 말리고 저와 아주 가까운 정말 기도 많이 하시고 신실하신 그런 장로님도 말리셨습니다. 물론 모두가 지금 저의 든든한 지원자가 되어주셨죠. 되어주시고 계시죠. 많은 정말 가까운 사람들의 그런 회유와 반대가 있었지만 하나님의 그 뜻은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분명해졌습니다. 어, 저에게 바울과 같은 그런 각오와 결단은 네, 없었죠. 긴 세월을 망설이고 예, 결국 근데 하나님은 자신의 그 뜻대로 이뤄 가시더라고요. 교회 중요한 일들을 결정할 때 음, 우리가 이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음. 정말 이 길이 뭐 맞는 것이었지만 확신하지 못하고 결단하지 못하고 주변의 사람들도 인간적인 생각들로 반대를 한 것이죠. 예. 교회의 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기도를 뭐 많이 한 사람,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라도 인간적인 생각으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수 있는 것입니다. 저와 같은 목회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교회 중직자들도 마찬가지죠. 영적으로 깨어서 우리 결정들이 나의 인간적인 생각인지 욕심인지 걱정인지 진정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뜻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라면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반대한다 하더라도, 아무리 높은 사람이 반대한다 하더라도, 어떤 손해가 있더라도, 분란이 생기고 어려움이 있더라도 목숨을 걸고 그 말씀을 따르고 순종해야 하는 것이죠.
바울의 동역자들, 제자들, 사도들과 선지자들은 바울을 아끼는 마음으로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라고 했지만 하나님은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보내고자 했습니다. 비록 핍박이 있고 고난과 어려움이 있는 길이었지만 그것을 통해 하나님은 복음의 사역을 이루어가기를 원했습니다. 바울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이었습니까? 이후로 보면은 말씀을 쭉 보면은 바울은 유대인의 고발에 의해서 어, 그 고발에 대해서 로마의 황제 가이사에게 항소하며 로마로 가게 됩니다. 그 당시 로마는 그 유럽을 비롯한 세계의 중심이었죠. 예, 로마가 다스리는 모든 지역에 영향이 있는 사람들이 로마에 몰려 있었고, 어, 재판장은 그곳에 예, 그런 사람들이 다 모여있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하나님은 그곳에서 그 세계의 중심이 되는 로마의 중심지에서 황제 앞에서 복음이 증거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로마의 시민뿐만 아니라 황제에게도 그 영향력이 있는 모든 사람에게 복음이 전해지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렇게 온 세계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복음이 전해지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비록 환난과 핍박이 있지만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보낸 것이죠. 바울이 개인적으로 로마를 방문해서 전도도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이런 복음의 확장 효과를 가져올 수는 없는 것이죠. 비효율적인 것이었습니다. 비록 그것이 유대인에게 맞아 죽을 지경에 이를지라도 죽음의 위협이 있었지만 그것을 통해 하나님은 그 복음의 사역을 이뤄나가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하나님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기 위해서 어, 때로는 성령의 감동과 에, 마음을 그렇게 주십니다. 비록 그것이 어려움이 있더라도 내게 손해가 되더라도 성령의 감동에 순종하며 나가야 합니다. 어, 예배드리고자 하는 마음 주실 때 가족들이 어디 가자고 해도 아, 예배 드리겠다 하면 그 뜻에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어, 가족 여행을 못 가더라도. 예. 또 교회에서 어떤 봉사를 하고 할 때, 하고자 할 때 여러 가지 방해가 있습니다. 제가 어떤 특정 뭐 헌금을 하고 싶어서 작정을 하거나 또 누군가의 복음을 전하고 싶을 때 많은 방해 요소들이 있죠. 예, 어려움이 있습니다. 예, 내 안에 걱정이 되게 하고 두려움이 되기도 하고 외부적으로 어려운 상황이 생기거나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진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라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성령의 감동에 바울과 같이 목숨을 걸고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게 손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려움과 핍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모든 일들을 선하게 이끌어 가실 것을 믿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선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그 뜻과 말씀에 목숨을 걸고 순종하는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를 통해서 복음의 역사가 여러분의 삶의 터전에 또 아름답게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게 주시는 말씀, 하나님의 뜻, 성령의 감동에 순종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비록 어려움이 있더라도, 방해가 있고 손해가 되더라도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정말 바울과 같이 목숨을 걸고 순종하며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나의 믿음을 또 나의 결단을 성령으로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 민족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안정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복음 안에서 하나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Living Jesus를 통해서 정말 말씀과 기도로 든든히 세워져 나가는 우리 예수로 예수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남북한에도 평화로운 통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또 붙들어 주시고 모든 사역 감당해 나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도 깨어서 기도하는 주의 자녀의 모든 기도에 선하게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모든 말씀 사랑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여러분의 기도 제목 가지고 나라 민족과 교회를 위해서 담임 목사님 위해 기도하겠습니다.